독감 한번 제대로 걸려보면 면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게 되죠. 만약에 우리 몸의 면역력이 젠가처럼 흔들리고 있다면 블록 하나가 빠지는 순간 감기는 시작됩니다. 이때 필요한 면역의 구원투수, 바로 에키네시아를 소개합니다. 400년 전부터 인디언들이 상처와 감염 치료에 써온 전설의 허브죠. 블록 하나하나가 면역세포라면 이 블록들이 단단히 버티고 있을 때 우리는 쉽게 아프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피로가 쌓이거나 몸이 점점 약해지면 젠가 블록 하나둘이 빠지기 시작하죠. 오늘은 흔들리는 면역 젠가를 다시 단단하게 세워주는 면역의 왕 에키네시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에키네시아는 무려 400년 넘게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이 감염과 상처 치료에 사용해온 인디언의 허브입니다. 콘플라워라고도 불리며 지금은 미국과 유럽에서 감기와 호흡기 건강을 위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면역 허브 중 하나죠. 연구에 따르면 에키네시아를 섭취했을 때 감기에 걸릴 확률이 약 58% 감소, 감기 기간은 평균 1 정도 단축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효능은 면역 전투력 강화인데요. 에키네시아의 가장 큰 힘은 면역의 전투력을 끌어올리는 데 있습니다. 핵심은 우리 몸의 최전방 공격수 NK세포를 깨우는 거예요. 바이러스가 들어오자마자 초기 대응 속도를 확 끌어올려줍니다. 에키네시아는 NK세포의 활동성을 높여 바이러스나 이상세포를 빠르게 찾아 제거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에키네시아는 면역세포가 훈련받는 장소인 흉선의 기능을 돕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마치 흔들리는 면역 젠가를 다시 정렬해주는 정예훈련 교관 같은 역할이죠. 꼭 알아야 할 포인트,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에키네시아는 단기 면역 부스팅용이기 때문에 8주 이상 연속 섭취는 피하고 반드시 휴지기를 가져야 합니다. 또 자가 면역 질환이 있거나 면역 억제제를 복용 중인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내 몸 상태에 맞게 필요할 때 현명하게 활용해보세요.